슬픈 꿈을 꾸었느냐? 아닙니다. 떡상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나에게 굉장히 경사스러운 날이다. 내가 만든 영상이 방송에 나오기 때문이다. 약 한 달 전 방송국에서 무려 삼천 회의 조회수를 올린 나의 채널에 친구의 고시촌 입성기 영상을 방송자료로 쓰고 싶다는 연락이 왔다. 내가 직접 출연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부담스럽지도 않고 기회를 뺏기기 전에 부랴부랴 승낙했다. 방송국 측에서 보내준 양식에 맞춰 신청서와 동의서를 작성한다. 서명란에 들어갈 사인이 필요했는데
아,
과하지도 않고 없어 보이지도 않는 적당히 멋있는 사인을 만든다.
나쁘지 않은데? 연출, 나, 촬영, 나, 성우, 나 다 했네.
내 이름으로 채워지는 만큼 괜히 자존감이 올라가는 기분이다.
저번에 보내드린 서류 감사합니다. 웃음.
최대한의 예의를 갖춰 웃음 표시를 첨가해 메일을 발송한다. 불안한 마음에 서약서를 한 번 더 확인해본다.
아, 갑자기 쫄리네.
그렇게 한 달이 지나 방송날이 다가왔는데 시간이 꽤 지나 기억이 가물가물했다. 작가님이 보내주신 문자를 보고 오늘임을 깨달은 나는 단정하게 얼굴을 가꾸어준다. 물론 방구석에서 홀로 감상할 것이지만 말이다. 그래도 무료한 일상에 흥미로운 일이 생기니 괜히 깨끗한 심신을 갖춰서 보고 싶다. 최근 입을 일이 없던 깔끔한 셔츠도 입어본다. 나의 첫 방송 출연을 축하하기 위해 작은 케이크라도 하나 사오기로 했다. 위에는 롱패딩을 입었지만 슬리퍼를 신은 멍청함 덕분에 밖은 굉장히 추웠다. 파리바게트에 도착했지만 기프티콘으로 받은 상품이 품절돼 있다. 아쉬운 대로 조각 케이크와 슈크림빵을 구입해 집으로 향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방송 전까지 해놓았던 빨래를 널기로 했다. 이것은 나름대로 나만의 심신안정의식이다. 어느덧 방송이 시작되었고 케이크에 초를 켜 조촐한 파티를 시작한다.
오.
금방 나올 줄 알았던 나의 영상은 아직 나오지 않았고 초는 점점 녹고 있다.
오. 아, 시작하면 켜야 되는데. 너의 방송 데뷔를 축하한다.
결국 타이밍에 맞지 않게 초를 꺼버리고 말았다. 혹시나 다음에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품고 케이크를 먹으며 기다렸지만 먹방만 한 채로 조촐한 파티는 끝이 났다. 기다리는 동안 이 콘텐츠에 나왔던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방송 출연을 함께 축하하기로 했다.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제 너 데뷔하는 거야.
오버하지 마라.
<laughs> 오버하지 말라고? 어, 이제 스타 된 거 얼마 안 남았다.
너가 만들어줬나?
내가 만든 거지.
너 숟가락만 얹었네.
잠깐만.
이 좋은 날에 결국 입을 더럽히고 말았다. 그렇게 다른 분들의 콘텐츠들이 계속 나왔고 집중을 해보려 했지만 내 머릿속에는 내 영상은 언제 나오나 하는 생각뿐이었다. 어느덧 방송은 마무리에 접어들었다.
뭐야, 왜 마무리야? 나 아직 안 나왔는데?
혹시 내 영상이 잘린 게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밀려왔다. 그와 동시에 내 영상이 나오기 시작했다.
어, 나온다! 나온다!
공격하려고 하고 끝했어요. 끝했어요.
친구의 상스러운 욕이 그대로 나오는 것에 깜짝 놀랐다.
응? 이게 나온다고? 여기 나와도 되나? 어, 왜 이렇게 부끄럽지?
똥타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다.
나의 어설픈 도라에몽 성대모사에 부끄러움을 주체할 수가 없었다. 어느덧 내 영상은 끝이 났고 훈훈한 장면들이 나오는데 내 영상이 이런 훈훈한 분위기에 어울리나 싶은 마음에 부끄러움과 동시에 웃음이 나온다.
어. 내가 나와도 되는 영상이었나? 아, 그래도 마무리를 장식하는 엔딩 요정이 됐네, 내가.
내 얼굴이 제대로 나온 영상은 아니었지만 엔딩을 장식한 영상이었기 때문에 기분이 좋았다.
이거 보고 이거 떡상하는 거 아니야? 구독자 막 몇백 명 막 이렇게 늘고 슈퍼스타 되고 하는 거 아니야?
기쁜 마음에 사로잡혀 머릿속은 망상으로 가득 차 되도 않는 소리를 지껄인다.
아니야? 난 뭐 있어. 난 떡상해.
설레발 치는 것만큼 부끄러운 것도 없지만 이걸 알아주기라도 하는 듯이 나의 채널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어느 깊은 가을밤 잠에서 깨어난 제자가 울고 있었다. 그 모습을 본 스승이 기이하게 여겨 제자에게 물었다. 무서운 꿈을 꾸었느냐? 아닙니다. 슬픈 꿈을 꾸었느냐? 아닙니다. 떡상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리 슬피 우느냐? 제자는 흐르는 눈물을 닦아내며 나지막히 말했다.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